진짜 울고 싶다. 자, 내가 미술한 곳. 정말 예쁘다. 할머니 집 같다.
아파트 이렇게 따놓고 소리 제거하고 소리. 저기 안에 계신데 무슨 소리요? 잠시만요.
아하 8 바로.
짜잔.
잠깐만 그러면
안녕. 나는 미술. 이것의 스토리보드. 아주 멋있어. 아주 잘 만들었어.
얘 뭐야 얘 뭐야?
유튜브의 생활을 즐겨야 하지 않겠어? 촬영 때 바쁘니까 못 찍으니까. 옥자 뭐지?
다현아,
옥자 순시.
어?
내일 우리가 빨리 쳐야 되는 이유가 있어.
빨리 쳐야 되는 이유?
자, 영화 시작.
굳이 빨리 쳐야 되는
이유 없는데?
아, 이건 내가 적으면 되구나.
빠른 있는지 물어보고 열쇠는 월요일 아침 9시에 꼭 달라고 하겠다고 가면 될 것 같아.
이제 촬영이 끝났고 저는 열심히 쳐볼까요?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만질 수 있는 게 없었고.
Hey, hey, don't touch that. 아, 여기 있구나.
근데 중요한 건 내일은 처음 세팅이 아니라 더블 있다는 거.
근데 인원 차여가지고 상관없어.
아, 맞아. 너 사진 다 찍어놨잖아.
사진은 다 찍어놨는데 이제
녹음. 더빙, 애니메이션 더빙. 앱 더빙, 앱 더빙.
홍씨 집에서 딸 후시가 있구나.
아니.
<laughs> 개웃겨. 배에서 꾸룩 소리 나. 야, 나 배에 힘줬는데 꾸르륵 소리 났어.
이거 미술이지?
미술이야.
각 잡아줘. 각 잡아줘.
응? 마컷이다, 마컷이다, 마컷,
E E K P K P.
아, 이제.
마컷이다,
네.
윤성아.
마컷이다.
편집 화이팅. Ready?
And요.
17컷이에요?
액션.
컷이요?
이거 맞지?
And요. 너 이렇게 아!
And요. 아, and 받아야지.
아, 역대급.
아, 내가 소리.
엔드요.
근데요.
엔드요.
한 달 또 끊으면 했지.
6에 17에 2.
네가 가장이야.
컷! 엔드요!
이거 안 해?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요?
아니, 해, 해, 해.
보여주기만 하면 돼요.
보여주세요.
오케이.
끝났어요?
그리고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을 때 TV 앞쪽에 이불 이렇게 두자고.
미소실에 와서 필요한 살짝 막막한데? <laughs> 자, 우리가 치워야 할 것들. 기분이 좋다. 안녕. 나는 미술. 스토리보드.
얘 뭐야, 얘 뭐야?
헤헤.
이거 미술이지?
어, 미술이야.